야야, 트럼프 또 이랬다 저랬다 정신이 없어.
중국과의 관세 협상을 삼에서 사 주 안에 마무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시진핑이랑 통화는 했냐?
야! 중국 너네 또 물건 안 사냐? 맨날 말만 번지르르 하고 짜증난다 진짜. 관세 그냥 쾅쾅쾅 더 올려버릴 거니 각오나 해라잉.
아이, 트럼프, 너 또 그러냐? 맨날 그러다가 너네도 피해 본다. 공급망 흔들어 우리도 할 수 있어. 하이. 디커플링? 누가 먼저 손해보나 보자잉.
너네 반도체 필요하지? 어디 한번 직접 다 만들어봐라.
미국도 제조업 다 중국에서 했다며? 다시 해보지 그래? 고생 좀 해봐야 정신 차리지.
둘이 저러고 싸우는 동안 환율은 들썩이고 물가는 펑펑 오르고 글로벌 기업들 멘붕 중.
관세 더 올린다. 했지? 알아잉.
우리도 할 거 다 해. 걱정 마라잉.
아, 진짜. 둘이 싸우는 바람에 내 장바구니만 펑펑 비잖아.
무역전쟁이든 뭐든 지금 제일 손해보는 건 지구촌 소비자 아니냐고.
간 큰 서학개미들도 추가해줘.